안녕하세요. 마쥬공방입니다. 벌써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는데 금방 여름이 올 것 같아요. 오늘은 국화 매듭을 할 거예요. 잘 시청해 주세요. 이렇게 실을 두 가닥으로 묶은 다음에 한 실을 오른쪽 실에 두 번 코를 만들어 주세요. 한 번, 두 번. 그리고 왼손으로 옮겨주세요. 자, 그럼 이 실이 남죠? 그러면 이 실을 엄지손가락 밑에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. 그리고 이 두 코는 항상 이렇게 반드시 해주시고 그 사이에 코를 잡고 넘겨주세요. 여기를 한번 이렇게 주시고요. 자, 그럼 이 실을 또 통과를 해서 이렇게 나와주시고요. 또 한 번만 더 이 실을 잡아당기신 다음에 또 한번 이 상태에서 한번 코를 감아주세요. 이 실로 통과시킨 다음에 코 사이로 빠져나온 다음에 주세요. 자, 그럼 이런 모양이 나왔죠? 그럼 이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렇게 나오죠. 그러면 이 실로 이게 밑으로 있잖아요. 이 아래로 잡아주시고 이렇게 지그재그로, 그러고 나서 뒤로 딱 넘겨주세요. 그럼 또 똑같은 모양이 나오죠. 이걸로 사이로 넣어주시고 이렇게 나오죠? 그럼 이제 모양을 잡아주시면 돼요.
이런 바들판이 나오죠? 한 번 더 만들어 볼게요. 모양을 잡아가면서 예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자, 이게 고가 지금 하나, 두 개잖아요. 그래서 두 벌 국화거든요. 근데 이 고가 세 개면 세 벌 국화, 네 개면 네 벌 국화 이렇게 자꾸 명칭이 바뀌어요. 네, 자, 이렇게 됐어요. 저는 이 두 벌 국화를 이용해서 이런 팔찌를 만들어 봤거든요. 여러분은 어떠세요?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